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림으로 새벽 기도회를 다시요. 살아계셔서 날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구십칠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오백구십칠 장입니다. 이전에 주님을 내가 몰라 영광의 주님을 비방했다. 지극한 그 은혜 내게 넘쳐 날 불러주시니 고마워라. 나 받은 달란트 얼마런가 나 힘써 그것을 남기어서 갑절로 주님께 바치오며 충성된 종이라 상 주시리. 천하고 무능한 나에게도 귀중한 직분을 맡기셨다. 그 은혜 고맙고 고마워라. 이 생명 바쳐서 충성하리. 나 하는 일들이 하도 적어 큰 열매 눈앞에 안 뵈어도 주님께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 얻으리라. 아멘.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함께 읽습니다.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디모데전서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개인적인 서신입니다. 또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 에베소 지역에 있는 교회들을 이제 목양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목회해야 될지 잘 알려주고 있는 또 목회 서신이기도 합니다. 어, 디모데는 사도 바울에게 아들처럼 귀한 존재였습니다. 아, 믿음의 아들이었죠. 그리고 사도 바울이 근 삼 년 동안 사역했었던 이 에베소 지역의 교회를 디모데에게 맡기고 바울은 또 전도여행을 떠나갑니다. 디모데 입장에서 보면은 아, 바울이 삼 년 동안 담당했었던 그 목회지를 이어서 간다는 것이 굉장한 부담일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내 앞에서 유능한 지도자가 나왔다면은 그 뒤를 잇는 사람은 굉장히 부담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보다 더 잘해야 된다는 부담, 하다못해 그만큼은 해야 된다는 그런 부담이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그 사도 바울의 뒤를 이어서 목회한다는 것이 디모데에게는 굉장히 큰 부담이었을 것입니다. 또 디모데는 나이가 아직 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베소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또 신앙적인 권면을 하고 이끌어가는 것이 참 어려운 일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런 디모데를 사도 바울이 편지를 써서 격려해주고 있는 것이 디모데전서 또 디모데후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누구나 다 연약합니다. 누구나 다 약한 구석이 있습니다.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누군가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견디어 나가는 겁니다. 디모데가 이렇게 에베소 지역의 목회자로 든든히 서갈 수 있었던 것은 뒤에서 묵묵히 기도해주고 격려해주는 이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서로 협력하고 또 서로 도와주고 또 서로 기도해주고 권면해 주었을 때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맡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구미교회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묵묵히 격려해주고 기도해주고 또 위로해주고 도와주는 그런 성도들로 어우러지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도 바울이라고 처음부터 아주 능력 있는 사역자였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도 바울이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가 익히 보아왔습니다. 그가 처음부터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 아니었지 않습니까? 오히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교회를 핍박하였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디모데 연약하죠. 젊고 아직 인생의 경험도 부족합니다. 그런데 디모데에게 권면합니다.
나도 처음부터 그렇게 대단한 역할을 했었던 사람은 아니다. 디모데야, 너 약, 약하게 느껴지느냐? 너 자신이 좀 부족한 것 같냐? 나도 마찬가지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디모데를 위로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 보시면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감사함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능력 있는 사역자가 된 것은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겨서 직분을 맡겨주셨다, 이렇게 디모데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또한 너에게 너를 충성되이 여겨서 에베소 교회라고 하는 직분을 맡겨주셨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너에게 맡겨주신 직분이다, 이렇게 디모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의 지나간 아픈 과거를, 아, 다윗, 바울이, 바울의 지나간 아픈 과거를 바울 스스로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예, 나 이전에는 정말 형편없는 사람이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자기 위치에서 자기 위치에서 자기의 지나간 과거의 아픈 기억들, 실수들을 이야기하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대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아픈 과거들을 솔직하게 이렇게 글로 쓴 이런 참회록 같은 경우, 그 책을 남긴 사람들을 우리는 참 대단한 사람이라고 존경합니다. 바울이 바로 그러고 있습니다. 자기의 지나간 역사를 참회록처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짧게, 나는 비방자였고 박해자요 폭행자였다. 디모데는 그러지 않았지 않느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너는 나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다. 너는 나보다 더 훌륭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디모데를 추켜 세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이렇게 사도가 될 수 있었느냐? 어떻게 내가 이렇게 사역자가 될 수 있었느냐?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다. 하나님의 은혜였다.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도 그렇고 십사 절 말씀도 그렇고 십오 절 쭉 오늘 본문 말씀을 계속 읽어보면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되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된 것, 우리의 성품이 좋아서 믿게 된 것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가문이 좋아서 하나님을 믿게 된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혹 뭐 우리 조상 때부터 하나님을 믿는 가문에서 태어나신 분들은 내가 몇 대째 내려오는 믿음의 가문이다, 이렇게 고백들을 하시는데, 여러분, 몇 대째 내려오는 믿음의 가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은 내가 공부를 많이 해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뭐 똑똑한 사람이니까, 능력 있는 사람이니까 하나님께서 어, 저 녀석 써야 되겠다, 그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으로, 오래 참으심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오래 참으시는 은혜 가운데 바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바울을 통하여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기 위해서 바울에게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은 것은 우리 자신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신 큰 은총이지만 또한 우리를 통하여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본을 끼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은 우리만의 믿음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영향을 끼치는 믿음이 되는 겁니다. 이제 명절 연휴를 이제 다 보내시면서 또 가족들과 인사를 나누시지 않았습니까? 오고 가면 우리 식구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모습을 잠깐이라도 조금이라도 보여줬다면은 그것이 곧 그들에게 큰 영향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십팔 절 말씀 보시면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가 좀 흔들린 것 같아요. 많이 좀 흔들린 것 같아요. 예. 목회를 감당하다 보면은 이렇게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예. 누구에게 말은 못하고 오직 그냥 하나님께만 하소연을 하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이 흔들리는 때가 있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 권면합니다. 디모데야, 전에 너를 지도자로 세우면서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했는데 너가 받은 그 은사가 있지 않느냐, 은혜가 있지 않느냐. 그것을 이 디모데전서에서는 이제 예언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너에게 주어진 그 예언, 그게 어떤 예언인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예언이 디모데에게 임하였는지 성경은 알려주시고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디모데의 사명이겠죠. 하나님께서 디모데를 부르신 소명일 것입니다. 그러나 디모데가 이 소명, 이 사명 가운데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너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다. 하나님께서 너를 부르신 소명이 있지 않느냐. 그것을 붙들어라. 흔들리지 말아라. 그것을 붙들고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렇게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가끔씩 그런 말씀들을 하세요. 목회가 힘들다고 그러면서 왜 그 힘든 길을 택했냐고, 어쩌다가 그렇게 이 목회의 길을 가게 됐냐고 이렇게 여쭤보세요. 그럼 제가 두 가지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분명한 부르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 소명의식 없으면은 목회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분명히 목회자로 불렀다는 그 소명의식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명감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이거 재밌습니다. 좋아서 하는 겁니다. 이렇게 답변해 드립니다. 여러분, 사람이 억지로 하기 싫은 거 억지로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했을 때 그게 감당이 되는 거예요. 물론 억지로도 조금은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길게는 못합니다. 왜 이걸 좋아서 하냐면은 하나님께서 계속 좋게 만들어 주세요. 기분 좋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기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감당해 나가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사명을 가지고, 그 부르심을 가지고 선한 싸움을 싸우라. 힘들지만 그렇게 싸워나가라. 그것이 너의 기쁨이 될 것이다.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보시면 참 안타까운 말씀도 해주고 있습니다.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어, 교회 내에 에베소 교회, 에베소 교회인지 어딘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이 후메내오라는 사람과 알렉산더라는 그런 사람이 있었나 봅니다. 어, 굉장히 좀 유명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유명하지 않은 사람이라면 굳이 이들의 이름을 밝힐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굉장히 열심히 교회 내에서 사역도 감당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어느 순간 마음이 흔들려 버린 거예요. 십구 절 말씀 보니까 양심을 버렸다는 거예요. 믿음에 관해서 파산했다는 거예요. 예, 그런 사람들 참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한때는 참 믿음이 좋았는데 믿음을 놔버린 거예요. 잃어버린 거예요. 그 양심도 썩어 문드러져 버린 겁니다. 사도 바울이 아마 여러 번 권면했을 겁니다. 여러 번 권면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믿음 생활하다가 이렇게 연약한 사람이 있으면 가서 권면하잖아요. 근데 안 들었던 거예요. 그 양심이 점점 굳어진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사탄에게 내어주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거죠. 너는 어떤 일이 있어도 믿음 안에서, 착한 양심 안에서 그렇게 사역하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역을 감당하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사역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자리에 세워주셨다. 나에게 이 직분을 맡겨주셨다. 나를 충성되이 여겨주신다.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이 믿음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이 믿음을 잃어버리면, 이 믿음을 잃어버리면 양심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고 믿음에서 파산하게 되는 겁니다. 디모데야, 넌 절대 그래서는 안 된다. 믿음 지켜라. 은혜를 기억하라. 사도 바울이 그렇게 간절히 디모데에게 권면하며 또 격려하고 있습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또 사도 바울이 주는, 디모데에게 주는 이 말씀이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받고 믿음 잘 지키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늘 거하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연약한 디모데에게 아버지와 같은 마음으로 구구절절하게 권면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이 연약할 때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의 믿음을 북돋워 주시고 우리를 격려하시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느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대로 믿음 가운데 약해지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은혜 가운데 거하고 그 은혜로 선한 싸움을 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가지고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는 말씀, 오직 은혜로서 사역을 감당하라 하는 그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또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 가운데서 절대 약해지면 안 되겠습니다. 맡겨주신 사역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감내할 수 있게 하시고 선한 양심 간직하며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수요일은 우리 구미교회 전도와 선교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구미교회 모든 교우들이 전도와 선교에 최선을 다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이 땅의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땅의 정치 문화가 더욱 성숙하여서 좋은 정치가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주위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 명절 기간에 오고 가는 모든 우리 식구들 그 가정이 평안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